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 변화시킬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릴 변화시킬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송 부르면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거룩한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서 교육부 장로님이신 천일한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었어요. 말씀 잘 듣고 배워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친구들이 두려워서 교회에 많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성경학교 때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사랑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많이 배워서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송 부르면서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
들어가 볼까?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전도사님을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 영덕읍교회 유치부에서 오늘부터 특별한 행사가 진행돼요. 바로 여름 성경 학교예요. 우와! 우리 여름 성경학교는 총 삼 주간 진행해요. 오늘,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까지 총 삼 주간에 걸쳐서 우리 주일 예배와 함께 같이 드려지게 돼요. 우리 친구들도 이 삼 주간 동안 빠지지 않고 꼭꼭 말씀 같이 들어서 예수님을 더욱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가득해지는 우리 영덕읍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알려줄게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는 말씀 파워 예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이에요. 같이 외쳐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구호 준비하면 얍! 하고 준비하고 구호 시작하면 구호 외치도록 할게요. 자, 구호 준비! 얍! 구호 시작! 말씀 파워 예수님! 잘했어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앞으로 삼 주간 동안 외칠 구호 말씀 그리고 주제예요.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도 우리 말씀 구호 외치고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성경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곳은 빌립보라는 마을이에요. 이곳에 바울과 실라라는 사람이 오게 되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실라와 함께 이곳에 예수님을 전하러 왔어요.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그곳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사람들에게 점을 쳐주고 그 받은 돈을 받아서 주인에게 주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귀신이 바울과 실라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졸졸 쫓아다니며 이렇게 외쳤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을 따라다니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여러 날 동안 바울과 실라를 쫓아다녔어요. 바울과 실라는 너무 괴로웠어요. 바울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이야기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귀신아, 나오거라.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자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왔어요. 귀신이 나오자 그 사람은 더 이상 점을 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 귀신의 주인은 화가 났어요. 잔뜩 화가 난 주인은 마을을 관리하는 관리에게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이 바울과 실라 녀석들 귀신을 쫓아내서 우리가 이제 돈을 벌 수가 없게 되었잖아. 여보시오, 저기 바울과 실라가 우리 마을에서 이상한 짓을 하지 않습니까? 어서 잡아가시오.
그러자 관리가 사람을 불러 명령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바울과 실라는 잡혀와서 매를 맞게 되었어요.
아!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많이 맞고 감옥에 끌려갔어요. 바울과 실라는 차갑고 어두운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실라, 괜찮아요? 많이 아프죠? 우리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더 기도합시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예수님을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럴 게 아니라 더 힘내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바울과 실라는 찬양했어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찬양도 했어요. 감옥에 있던 사람들도 바울과 실라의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땅이 흔들리며 지진이 일어났어요. 굳게 잠겼던 감옥문이 열렸어요. 감옥을 지키고 있던 간수는 깜짝 놀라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감옥문이 모두 열려버렸잖아. 죄수들이 다 도망가 버린 거 아니야? 아,
놀란 간수는 벌을 받을까봐 무서웠어요.
어떡하지? 내가 죄수들을 모두 지키지 못했으니 난 큰 벌을 받게 될 거야.
바울과 실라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간수가 눈을 크게 뜨고 놀라며 바울과 실라에게 물었어요.
선생님들이요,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바울과 실라가 이야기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당신과 당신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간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간수는 이제 무섭지 않았어요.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그날 밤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바울과 실라는 간수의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간수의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간수의 가족들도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오 하나님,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수와 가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간수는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를 만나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믿게 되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간수의 가족들도 예수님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그 놀라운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의 기쁨이 가득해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간수처럼 예수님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가득가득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다 같이 외쳐볼까요? 구호 준비! 약! 구호 시작! 말씀 파워! 예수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다리, 예쁜 손, 예쁜 눈, 예쁜 자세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간수와 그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기뻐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 부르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가 모두 마쳤습니다. 와! 영덕읍교회 유치부는 총 삼 주간 동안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칠월 이십육일, 팔월 이일, 팔월 구일 총 삼 주간에 걸쳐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이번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는 안전수칙에 의거하여서 안전하게 진행되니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을 어, 걱정하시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치부실에선 예배가 모두 마치고 재미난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모두 끝나고 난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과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오늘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복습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만들기도 있으니 가족들과 함께 공과 활동을 통하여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재미난 만들기도 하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공과를 받지 못한 부모님께서는 각 반 선생님들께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공과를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간 동안 성경학교가 진행되니 빠지지 않고 함께 예배드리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면서 마음속에 잘 간직하면서 말씀 파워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는 한 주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